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어제 오늘 막 계속 문제가 되는
네.
손혜원.
손혜원.
자, 이분은 이제 국회의원이죠.
예.
여러 가지로 이제 부동산 투기 때문에 문제가 됐고.
네.
예. 근데 이분을 우선 전반적으로 한번 사주를 풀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자, 정화일주의 밑에 지지가 전부 다 목화국으로 이루어졌어요. 그죠?
네.
이런 사주를 우리는 염상격이라고 그러죠.
영상표.
자, 염상격은 뜨겁다는 얘기예요.
예.
그럼 만약에 부동산을 본인이 이제 샀다고 했을 때는 부동산은 뭐가 돼요? 오행상 토가 되죠.
네.
그러면 이 이제 화에 의해 가지고 의해 토가 되면은 물은 한 방울도 없이 뜨거운 태양만 열기가 가득해요. 그러면 그 똥이 토가 땅이 어떻게 돼요? 조토, 사막화가 돼버리죠. 그럼 결과적으로 부동산을 하면은 쓸모없는 뭐예요? 땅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럼 부동산의 문제, 항상 부동산을 소유하다 보면은 문제가 일어난다고. 특히나 이제 작년 무술 운이 왔을 때는 뭐예요? 이 무술이라는 토가 돼 있지만 결과적으로 전부 다 화로 가버리니까 완전한 조토가 돼버리죠.
네.
그러면 쓸모없는 땅이 돼버려요. 그러면 화기라는 자체는 우리가 이제 이 정보력이 어떻게 돼요? 노출되죠.
네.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발설하는 어떤 그런 부분이 나타난다. 왜 그러냐면은 속에 화병이라는 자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화병이 있으면은 발설을 해야 돼요. 자기가 해놔놓고 항상 말하고 난 뒤에는 뭐예요? 실수하게 돼 있죠. 아차, 내가 왜 했을까? 근데 왜 했을까 하는 것보다는 속에 있는 화기가 강하니까 뿜어내기 바쁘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화라는 자체는 돈이 벌리려면 화극금, 금이 뭐예요? 금 자체가 현금이잖아요. 그럼 유통을 해야 돼요. 유통을 해야 되는데 이 이제 유통보다는 뭐예요? 땅이 잘하면은 땅을 뭐 몇 배, 몇십 배 튀길 수 있는 부분이 되니까 이제 욕심이 생겼다는 얘기예요. 왜? 이 자체가 이제 우리가 이제 화기가 강한데 무술이 뭐예요? 땅이 실질적으로 인오술 화국이 되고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비겁태왕이 돼버리죠. 자, 비겁태왕이라는 자체는 뭐로 이루어져요? 친구 돈이 친구 돈, 내 돈이 친구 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전부 다 뺏긴다는 뜻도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술이라는 자체가 이제 미술 형살이 와버렸어요. 그 땅이 이제 들통이 나버렸어. 당연히 이제 충리충이 걸린다든가, 안 그러면 진술사에 천라지방이 오면은 법적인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법적인 문제. 특히나 이제 술토라는 자체, 아래 사람, 나와 정화와 밑에 토는 뭐예요? 상식이죠. 아래 사람, 내 자식 또는 조카로 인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소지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특히나 올해 이제 해가 왔어. 우리가 뜨거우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서 뭐예요? 인해 한 목, 해묘미 목고, 해묘미 목고. 목이 굉장히 강해졌죠. 목은 뭐를 생합니까? 목생 화를 생하죠. 그래서 다시 또 화기로 또 변해버리는 거예요. 이게요. 오히려 내 도와줬던 관이, 도와줬던 정부가, 도와줬던 판사가, 또 도와주겠다는 생각을 가진 법원이 나를 어떻게 오히려 더 뜨겁게 만든다는 얘기로 나타날 수가 있죠. 자, 여기에서 이제 이게 그 해, 내년에 이제 경자가 와요. 그죠? 자가 또 어떤 현상이 나오냐 하면은 전부 다 뭐예요? 자오충에다가 자미원진, 자미원진 이런 어떤 현상이 또 나타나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관이 전부 다 또 화에 정발이 돼버리고 또 수가 뭐예요? 목에 수축이 돼버려요. 자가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관이 어떻게 돼요? 날아가 버린다. 결과적으로 비급태왕은 뭐예요? 못된 친구 때문에 패망을 가져오죠. 한마디로 친구로 인한, 그것도 못된 친구를 인한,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친구 돈이 친구 돈, 내 돈이 친구 돈. 항상 친구로 인해 가지고 도와주겠다는 친구 때문에 내가 결론적으로는 패망으로 온다는 그런 논리가 나타나죠. 실질적으로 이게 56대운에 딱 와서 이제 갑신이라는 자체는 그게 인신충에다가 또 화다 세용이 돼버리죠. 돈이 어떻게 돼요? 증발이 된다는 뜻도 되고, 또 유가 오면은 이 유라는 자체도 또 굉장히 뭐예요? 민감한 우리가 보석이라고 얘기했어요. 그죠? 이 또한 뭐예요? 화에 그냥 녹아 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게 이제 76세 가면은 술이 오면은 뭐예요? 우리가 화라는 자체가 이제 술은 자기 무덤에 인오술, 자기 고를 갖고 있죠. 이때 이제 심장병 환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게 이제 화가 강하면은 강한 게 약한 거와 같고, 약하면 약한 거와 같고, 강해도 병, 약해도 병이기 때문에 오히려 심장병 환자가 돼버리고, 또 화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제 화생토, 토가 뭐예요? 위장병 환자가 돼버리고 위무력증이 걸린다. 그러니까 운이 나쁠 때는 온가지 병이 다 가져온다는 그런 뜻도 되겠죠. 항상 우리가 비겁태왕은 친구, 형제 때문에 패망이 온다. 그런 어떤 부분인데, 지금 현재 운이 65세 갑신대운이 왔단 말이에요. 내년에는 또 뭐예요? 유가 자가 왔으니까 자유김관 여러 가지 막 헷갈리는 꼬이는 어떤 일들이 또 나타나면서, 또 축대되면은 뭐예요? 충미충에 걸리고, 결과적으로 믿었던 사람이 전부 다 나 입장에서는 배신을 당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이분이 어떤 인미김관살이 몇 개? 세 개가 있으니까 매사가 다 뭐예요? 신경질적인 어떤 부분이 나타나죠. 또 미라는 자체는 양인살이기 때문에 말이 어떻게 돼요? 칼날 같다. 사람들이 굉장히 뭐랄까 충격을 받게 돼 있어요. 그리고 또 말 자체가 화기가 강하니까 화려하다. 말을 굉장히 아름답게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뭐예요? 짜증나게 생각이 들게끔 말에 이제 거침없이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목이라는 자체가 우리가 신경인데 신경이 전부 다 타버렸어요. 그죠? 그럼 신경이 어떻게 돼요? 예민한 어떤 부분이에요. 목이 강하면은 반대로 뭐예요? 금극목. 오히려 금이 약해지죠. 금이라는 자체는 기관지 또한 약하게 흘러간다는 그런 논리도 또 되죠. 앞으로 이제 오히려 이분은 뭐예요? 인미김관살 예술성이 있으니까 하나의 예술로서 이제 그 조형이 있고, 좀 나서면은 항상 우리는 뭐예요? 매를 맞게 돼 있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운이 안 좋게 흘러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돈의 욕심을 버리고 미토 하나만 있어도 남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그런 얄팍한 부분이 나타나죠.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뭐냐 하면은 우리가 이제 이런 얘기가 또 할 수가 있다고. 우리의 이제 자기 그릇을 안다면은 아무리 이 사람이 노력을 해도 이 끝부분 밖에 못 가죠. 근데 항상 우리가 이만한 어떤 목표를 잡으면은 이 사람은 항상 되는 일이 없다. 그러니까 오히려 여기에 목표 잡는, 같은 사주라 하더라도 여기 목표 잡는 사람과 여기 목표 잡는 사람은 뭐예요? 생활 방식이 완전히 틀리는 거죠. 항상 A라는 사람은 뭐예요? 불만에 가득 차 있고 B라는 사람은 잘하면은 결과가 나타나니까 뭐예요? 오히려 B가 행복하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항상 우리는 뭐예요? 자기 그릇이 만약에 적다면은 노력을 해가지고 공부를 해가지고 그릇을 키우면 되잖아요. 노력하지 않고 자기 그릇을 키우려고 하면 그게 세상 이치가 마저 더하지를 않겠죠. 예. 여러분들도 공부를 열심히 하면은 항상 오히려 마음을 이 자기 그릇을 알기 때문에 충분히 행복해질 수 있다는 그런 논리가 또 성립이 되죠. 우리가 사주를 공부한다는 것은 남의 운명을 봐준다기보다는 뭐예요? 자기 행복을 찾기 위한 어떤 방편이니까 우선 글자를 갖고 공부를 하다 보면은 자기의 그릇을 안다는 그 장점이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 한번 해가지고 누구나 다 저기 많은 사람들한테 행복을 줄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끝.
네, 감사합니다.
예. 수강.